안녕하세요. 연재TV의 연재입니다. 오늘은 영상 찍는 게 아니고 오늘은 영상은 인형극으로 영상을 찍을 거예요. 오늘의 제목은 에이미는 욕심 아니 아 성현이는 욕심쟁이. 얘가 에이미고 얘가 성현이에요. 성현아, 에이미, 우리 그냥 뭐 가지고 놀까? 앉아보자. 잠깐만요. 카메라가 좀 어쩔 수 없지. 우리 학교 가기 전에 빨리, 우린 남매니까 빨리 준비하자. 이 가방 다 내 거. 야, 나는 그럼 뭐 메고 가라고. 이 욕심쟁이 강성현. 몰라, 다 내가 들고 갈 거야. 넌 아무것도 못 메고 가. 나는 오늘 이거 들고 갈 거야. 아무도 못 가져가. 아이, 나 좀 가져가자. 아이, 어딜 손대? 내 가방에. 빨리 벗어. 야, 하나만, 오늘 하루만. 알았어, 오늘 하루 말고 내일은 내 가방 진짜 너 매면 안 된다. 야, 내 가방도 있으면서 뭐가 다 네 거야. 나도 좀 매야지. 물병은 나도 좀 같이 쓰자. 안 돼! 그만! 아, 진짜. 오늘 하루만 내 거 너 주기로 했으니까 딱 하루만이다. 대신에 오늘 네가 제일 갖고 싶은 거 두 개만. 이거하고 이거. 알았어, 그거 가져 이제. 더 이상 내 거 만지지 말아라. 욕심쟁이. 치, 욕심쟁이? 야, 방금 전에 너 뭐라고 했냐? 몰라, 학교나 가자. 야, 우리 학교 시작하기 전에 좀 남았는데 장난감 가지고 올게. 좀 놀자. 물병은 다 내려놓고. 잠깐만, 장난감 가져올게. 아, 제 거랑 시키기 싫은데. 아, 내가 장난감 좀 많이 가져올게. 슉, 슉. 여기 놀 게 엄청 많다. 야, 이번에는 욕심 부리지 말아라. 알았다. 슉.
됐다. 우리 이제 놀아볼까? 침 좀 대볼까, 내 손에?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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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우와, 야, 더럽잖아. 그런 침으로 학교 거 바르면 진짜 학교가 엉망이 된다고. 나처럼 이런 사진이 있으면서 이런 걸 보여줘야 된다고. 알았어. 알았어, 연재야. 연재TV라 얘는 연재로 바꿀게요. 연재, 야! 이런 거 있어야 우리는 이런 걸 할 수 있다고. 알았어? 빨리. 그런 거 없어? 헐. 선생님이 침을 안 바르면 봐줄 텐데. 가자. 그냥 이거 내 거. 이거 다 내 거. 야! 야, 나도 좀 갖고 놀아야지. 힘들게 내가 이거 다 가져왔는데 네가 다 가져가면 어떡해. 야, 이거 다 내 거야. 이 게임 하는 거 재밌네. 야, 재밌으면 그거 갖고 놀고 하나 놔주고 하면 되지. 좀 갖고 놀자. 안 돼! 이놈 자식이 어디서. 와, 이것도 재밌다. 이야. 재밌다. 야, 너는 욕심이 그렇게 많냐? 네 친구도 좀 줘야지. 너만 그렇게 하면 어떡하냐? 오, 이거 재밌겠다. 이거 네 사진 놔보자. 우와, 멋지다. 네 사진하고 다 놔야지. 야이씨. 야, 나도 좀 같이 놀자고. 나도 좀 같이 하자. 생각해볼게. 야, 진짜 너무했다. 나 색칠 공부할 거야. 색칠 공부 같이 하자. 대신에 이번엔 꼭 색연필 꼭 학교 건 꼭, 꼭, 꼭 양보해야 돼. 이건 학교 거잖아. 너는 근데 그렇게 하면은 선생님이 화내셔서 너 색칠 공부 못하게 할걸? 여기 있다. 자, 우리가 그림을 그려서 이제 한번 색칠을 해보자. 시작. 자, 너는 내가 줄을 그려줄 거야. 너는 네가 색칠하고 싶은 거 해. 나는 내가 색칠하고 싶은 거 그릴게. 나는 도리. 알았어. 도리, 도리, 도리.
도리도리. 도리가 얼마나 나는 도리가 얼마나 귀여운데. 도리, 도리, 도리. 도리, 도리. 됐다. 나는 꽃. 야, 꽃은 별로 색칠 못해. 우와, 예쁜 꽃이다. 됐다. 우리 이제 색칠해보자. 으차, 이제 내가 색연필 통을 가져와서 필통에 있는 걸 다 내가 할게. 야, 이거를 연필을 다 여기다 놓고. 아이고, 별거 별거 다 들어있네 안에. 연필들이 이제 없다. 이제 다 담을게. 자, 이렇게 다 담아서 같이 쓰자. 네. 자, 내가 색깔 줄게. 너는 이렇게 써. 난 이렇게 쓸 거야. 야, 치사하기 너무 다 같냐? 너는 어차피 그래봤자 예쁘게 되지도 않을걸? 그래도 몰라. 나는 더 예쁜 그림을 그릴 테니까. 슉. 우리 이제 색칠하자. 나 먼저 색칠할게. 야, 주황색 엄청 잘 나온다. 야, 너 어차피 그렇게 칠해봤자 진짜 도리도 못 만들고 하잖아. 야, 나는 파란색도 있거든. 도리 만들 수 있거든. 야, 파란색 있다고 도리가 꼭 만들어지냐? 아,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파란색이 있으면 됐지. 진짜 도리는 파란색이라고. 야, 너는 바본가 봐. 넌 완전 바보야. 네가 더 바보일걸? 나보다. 야, 그리고 선생님이 크레용은 같이 쓰라고 했잖아. 그래도 싫어. 나 혼자 쓸 거야. 야, 별로 예쁘게 색칠하지도 못했네. 야, 말 다 했냐? 너 해봐, 너.
너야말로 엄청 많이 튀어나와서 안 이쁘다. 너야말로. 근데 왜 나한테 그러냐? 야, 이렇게 하면 3D 그림 된다 했거든? 이렇게 하면 얼마나 이뻐. 햇빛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얼마나 3D 된다 했는데. 초록색이 아주 포인트라고 했거든. 됐다! 우와, 제게도 이쁘잖아? 색깔을 그렇게 많이 쓰니까 그런 색깔이 나오지. 선생님이 다 같이 쓰라 했잖아. 으이! 난 이제 너랑 다시는 안 놀아. 강성현, 너랑 다시는 안 놀아. 연재야, 연재야! 나 혼자 집에 갈 거야. 어이, 괜히 욕심 부렸어. 괜히 괜히 욕심만 부렸어. 괜히 욕심 부렸어. 어떡해. 몰라. 너랑 다시는 안 놀아. 욕심만 부리고. 에이, 대신에 옷 하나만 주면 안 될까? 내가 저거 내 거 다 줄게. 그러면 대신은 욕심 부리지 않기로 약속하겠어? 그래. 대신에 나는 이거 입을 거야. 네가 잘 하는지 한번 지켜보고 한번 볼 거야. 어떻게 되나. 지금 잘하고 있었어. 지금 가자. 집에 가자. <laughs> 괜히 욕심 부렸어. 내가 물병하고 다 줄게. 알았어. 나는 또 얘랑 얘 들고 왔지? 내가 꽉 아침에 그런 말 한 거 미안해. 무슨 말? 오늘만 내 거 쓰면 써도 된다고. 오늘만 써도 된다 했잖아. 뭘. 이제 지켜보고 계속 그러면 나 진짜 너랑 진짜 다시는 안 만날 거야. 모른 척 할 거야. 알았어, 가자.
다시는 욕심 안, 자, 훈련하자. 무슨 훈련? 욕심 안 부린다 훈련. 알았어. 자, 욕심을 다시는 부리지 않는다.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한다. 하나, 욕심을 둘, 부리지 않는다. 하나, 욕심을 둘, 부리지 않는다. 계속 더 크게. 하나, 욕심을 둘, 부리지 않는다. 에이. 아, 테디, 나 이제 진짜로 욕심 안 부릴 거야. 그만해. 진짜지? 너 진짜로, 진짜로? 어, 진짜, 진짜, 진짜로. 너 진짜 약속 지켜. 어? 나 이 가방도 줘. 이 가방도 줘. 알았어, 줄게. 여기. 손에, 양쪽 손에 가방 들어. 히, 벌만 받아. 히. 아이고, 내 가방. 잠깐만, 네가 손을 좀 들어야겠어. 이제 집이니까 가방을 벗어야지. 내가 이 가방을 너에게 주도록 할게. 히히. 와, 새로운 가방이다. 이렇게 됐다. The end. 여러분도 성현이가 했던 것처럼 다시는 욕심 부리시면 안 돼요. 절대 절대 욕심 부리지 맙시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사랑해요. 안녕.